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전 오늘 이제 어떤 걸 할 것이냐, 우리 이제 머큐리가 이제 새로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 말이야. 여러분 지금 픽률이 꼴등이에요. 이거 어떻게 된 일이야. 안 되겠어. 내가 오늘 픽률 꼴등인 머큐리를 들고 일 등 할 때까지 노방종을 할 겁니다. 여러분들 픽률 꼴등 우리 머큐리가 지금 픽률이 굉장히 안 좋아요. 이거 어쩔 수가 없겠어. 끌어올려줘야겠어. 어, 머큐리 그 정도는 아니라 생각하거든요 여러분. 오케이 가볼까? 근데 랭크 게임 하면 조금 이제 좀 민폐일 수도 있거든요. 한번 빠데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 와우. 어, 근데 난 머큐리 뭔가 볼 때마다 죄짓는 기분 들어. 뭔가 보고 있으면 안 될 것 같아. 이제 대장간도 없어지고 막 그래가지고 굉장히 할만합니다. 대장간 시스템 자체가 되게 뉴비 절단기 느낌이었잖아.
시련의 유충들이 부화합니다.
뭔가 격차가 벌어지면 벌어질수록 그 갭이 너무 커져버리는?
거두 중 절반이 제거되었습니다.
어떻게 할까? 간다? 안개수.
와, 조졌다 이거. 쉣.
그건 내
아! 괜찮아, 부활비컨 우리 팀 해주고 있어. 나이스. 어, 제발 썰죠. 아니 그 그 그 고스트 살려줘. 에헤, 야 이거 너무 빡세다. 사람들 왜 이렇게 잘해? 아니 이거 빠데 맞음? 우리 고스트 지금 통, 통나무 들었다.
너무 편해.
아, 안돼. 어, 약올라 이 여자식. 아니 유저분들께 수준이 높아졌어. 아, 머큐리가 구린 건가? 아이고 다들 나 때문에 고생이 많다. 예. 보여줘. 와! 와, 씨, 이걸 또 살아?
변덕스럽지만 실로 흥미로워.
아군이 싸우고 있습니다.
간다? 이거면 될 거야. 다채로운 변수예요. 기술 상태예요.
아, 나.
경고, 폭풍 접근 중.
아, 씨. 야, 나 이 정도면 걔 민폐인데?
오늘 참 많은 걸 배웠어.
쉽지 않네. 아, 우리 팀 잘했는데 좀 열받네. 자, 다음 판 let's go. 야, 근데 얘는 어떻게 운영해야 될지 감도 안 잡혀. 아니 그 감, 감, 감이고 뭐를 다 떠나서 우리 계속 양각이었어. 뭔지 알지? 그리고 무엇보다 기동성이 너무 답답해요, 다른 영웅들에 비해서.
조심하고.
나이스.
하나 잡았고.
나이스. 나쁘지 않다니까? 나쁘지 않다니까?
어떻게 할까? 고통과 괴로움이 함께하리. 혼합 완료. 발사!
나이스.
이걸로
봤냐고! 와! 아, 나 이번 판 느낌 좋았는데. 아, 열받아. 열받아. 저 진 한 번도 안 해봤어요. 큰일이야. 뭔가 시도라도 해봐야 되는데 엄두가 안 나가지고. 제가 모든 게임이든 좀 가까이 붙어서 싸우는 거 잘 못해요. 좀 얌체이 같은 멀리서 싸우는 건 잘하는데 제 태생이 좀 야비해가지고.
시스템 무결성 맛 그건 못해요.
보신가? 나이스.
단 한 명의 생존자만 남았습니다.
나이스. 보신갑다.
폭풍이 몰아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자동으로 부활되지 않습니다.
나이스.
폭풍
아, 우리 팀 지금 느조시야. 할만해, 할만해. 왜 계속 만년 삼 등이야? 좋은 데로 가주세요.
집이요, 집이요.
캐비어, 캐비어. Let's go. 와, 나 혼자 남았어. 부담스러워.
변덕스 어떻게 할까? 아티 혼합 완료. 발사!
탐지기가 작동 중입니다.
아, 쉽지 않네. 와, 안 좋다. 많이 안 좋다. <laughs> 표정이 표정이 굳는다니 아니야. 안 돼. 쉽지 않네. 화가 난다. 화가 화가 난다. 내 생각에 궁극기를 아군 힐 줄 때 써야 되나? 아, 이거 아직도 그 각을 잘 모르겠네. 그러니까 나 지금 조금 적응하긴 했어, 머큐리 플레이에. 아니, 전체 벌써 여섯 팀밖에 안 남았다고? 야, 이거 누 어떤 팀이 지금 굉장히 세다는 거잖아. 큰일 났네 이거. 좋은 징조는 아닌 것 같거든요.
마법 안개 어떠세요? 혼합 완료. 발사!
최후의 생존자.
상태예요. 유능한 조수를 찾는 건 역시 쉽지 않네요.
메테오 비스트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건 못해요.
아, 나이씨.
항상 호기심을 자극하는 걸. 이제 일어날 시간이에요.
부상이 꽤
아, 나. 아! No good, no good. 까비. 아, 이거, <laughs> 이거 쉽지 않은데? 수호천사 말고 다른 걸 써볼까? 사람들이 수호천사 왜, 왜 좋아하는 거야? 난 잘 모르겠거든 아직? 아, 이게 주는 치유를 늘리려고 그러는 건가? 가자! 아, 머큐리야 좀 뭐 좀 해봐. 메가 해야 되는 게 맞긴 하다. 아씨, 나 뭐하니? 아, 나 시프트를 반대로 썼어. 아, 나, 너, 나 너무 똥 쌌는데? 큰일 났는데? 머큐리 <laughs> 못해 먹겠네 진짜. 아니, 머큐리 잘하는 사람들은 도대체 어떤 사람들인 거야? 아, 미치겠네. 나 고스트가 지금 픽률 일 등이거든요? 나 고스트 하라고 하면 나 진짜 잘할 자신 있긴 함. 모이라처럼 하라고? 모이라랑은 조금 특성이 많이 다르긴 한데. 이게 힐을 막상 줄 수 있는 게 Q랑 궁극기밖에 없어.
점령했습니다.
근데 둘 다 쿨 타임이 개길음. 힐러가 아니야 얘는 내가 봤을 때.
당했다. 기절 상태예요. 우스베스비 돌아와라.
혼자 남았습니다. 조심하세요.
와, 이거 개오반데? 야, 우리 조합 개불리하다. 이거 누가 하나 딱 그냥 상대가 이니시 한번 걸면은 그냥 끝장나는 조합인데? 아이고, 지금 나도 머큐리 하나 하면서 내가 무슨 조합 타령할 때야, 그지? 나에게 힘을 주소서. 나에게 힘을 주소서. 어, 나 조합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어, 꽤 강해 보이네요. 깔끔하게 처리했어.
적 스쿼드에 단 한 명의 생존자만 남았습니다.
자욱하네.
어, 야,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흥미로운 반응이 나오겠네요.
어, 여러분 미안해요. 바른 말 고맙습니다.
당했어. 이거면 될 거야.
폭풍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작고 사랑스러운 미술이네. 안개 조심하세요. 부상이 꽤 심각해. 자욱하네. 조심하고.
나이스! 예! 일 등이다!